진짜 잘한 것 같아.
발밑이 좋지.
아, 다 드리블을 치니까 미끄러워서 뭐 막을 수도 없고.
그치. 완전 완전 개인주의형 팀이야.
근데 그 개인주의가 다 된 것 같아 얘는. <laughs>
근데 발밑 수준이 높다. 이거 사이드로 가게. 경모야, 사이에 껴줘, 사이에 껴줘. 됐어, 가, 가자. 이거 가. 못 나오게. 아유, 부끄러워. Good. Good이야. 킵이야, 킵이야. 성환아 온다. Good. 반대 전환해도 됨. 전환해도 돼. Good. 전환해도 된다, 승원아. 반대 윙도 봐. 쉽게 태거리 줘도 돼. 눈 와가지고.
어, 잘 나왔다.
전환해도 돼. 반대로 가. Good. Good이야. 아니야, good이야. 전개 좋아. 담아 더 올려. 담아 더 올려.
어.
못 나오게, 못 나오게. 라인 바짝, 라인 바짝. Good. 아니야, good이야.
아, 아깝다.
이거 good이야. 내려줘, 내려줘. 윙백 내려줘.
아.
사이드로, 사이드로 바로 가. Good.
아, 아까워.
이 전술을 할 때 센터백이 힘들지, 확실히.
제일 힘든 것 같은데. <laughs>
너네가 시발점이 돼야 돼가지고. 사이드 가, 사이드 가. Good. 돌아, 돌아. 주고 움직여줘.
아, 저게 나오면 안 돼.
와.
Good. 전환해! 전환해! No no no!
오.
Good이야. Good이야. 뒤로 가! 뒤에 쉽게 줘! 태자 돌아! 돌아! Good이야! 이쪽이 나가리다.
좀 약한 것 같아. 아까 비해서.
그치? 이쪽이 나가리다.
<laughs>
승원이 쪽을 많이 차야겠다. Good이야. 잘 올렸어! 잘 올렸어!
아우, 길어.
Good이야!
아깝다.
짧게 나오면 올려! 짧게 나오면 올려! 자, 킥이면 모여주자! Good이야!
아우, 되지.
이게 된다고?
이게 나오네.
와, 존나 빨라.
아, 나이스 태클.
뒤에 있어. Good이야, 컨트롤!
아.
걷어, 걷어! 없으면!
잘 나왔다.
Good!
이야.
Good이다. 받아줘. 없으면 뒤로 가. Good. Hey, good. Good이야. 쉽게, 쉽게. 원우 더 벌려, 더 벌려.
잘하고 있어. 근데 우리 이거 전술 연습한 지 지금 이틀째인데.
근데 잘 될 때랑 안 될 때 차이가 좀 극명한 것 같은데.
커.
<laughs>
아니 1쿼터가 너무 안 돼. 아니 그러니까 몸을 안 풀고 들어가는 게 커, 내가 봤을 때.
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어.
그러니까 공을 컨트롤을 못 해버리니까 다 패스가 그냥 똥 같은 패스를 해버리니까. 씨. 그러니까 1쿼터에 몸 안 풀렸는데 얘네가 압박 높으니까
당황하고
당황하면서 이제 그 한 거지. 내가 볼 때 우리가 1쿼터 초반 10분, 4쿼터 후반 20분 이거에 존나 약해. 그렇지 않아?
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확실히 초반에
Good이다.
아
아, 까비.
초반부터 잘 되면 근데 쭉 잘 되고 안 되면 한번 삐그덕거리는 것 같아.
네, 내 경험상 초반부터 잘 된 경기는 상대가 약했어. 그렇지 않아?
그것도 맞는 것 같아. 근데 요즘 좀 많이 세가지고.
여기서 계속 빡센 팀 잡으니까. 아, 근데 이래야 연습 되지.
그렇죠.
아, 내가 이제 적응을 못할 것 같은데 축구 들어오면. Up! 아, 저 사람 1대1 좋다. Good이야.
어, 접었다. 아,
아, 이런 거 먹으면 안 돼.
승원이의 약간 컨디션 난조가 승패를 가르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
아니, 내가 봤을 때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 하던 걸 이제 하려는 사람들이 좀 많아.
아,
평상시에 이런 플레이 안 하고 하던 사람들이. 반대! 반대!
아유, 아, 요즘 굳혔다.
아, 상대가 잘한다.
딱 요 자리 뭐냐 2선 3선 그 공간이 수비할 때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백업이 느려가지고 더.
같이 올려줘! 포백 같이 올려줘! 아, 너무 공격 작업이 안 되는데.
아니 더 잘해줘야 되는데 왜 더 못해지는 거야? <laughs> 근데 우리가 못한다기보다 뭔가 아다리가 좀 안 풀려. 우리 팀이 지금 막아 꼈어.
<laughs> 저번 주 경기도 그렇고.
아, 근데 변한 게 뭐겠어.
될
내 부재지.
<laughs> 근데 그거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중간에서 약간 공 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.
근데 진짜 이 얘기 장난으로 한 번씩 하면 꼭 모든 애들 반응이 똑같다? 근데 진짜 그런 거 같아요, 형.
근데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시즈 탱크 마냥 쏴대는 사람이 없으니까, 쏴주는 사람이.
아, 그것도 물론 근데 용병 많은 것도 커. 그러니까 용병이 잘하거나 그걸 떠나서 어색하니까.
어.
Good! 아.
아, 아 어느 그.
승원! 괜찮아! 아니 이거 전술을 바꿀 이유도 없는데 이거 전술이라고 해봤자 <laughs> 쉽게 쉽게 패스하자는 건데. 그렇지 않아?
근데 저희가 그동안 약간 개인 전술.
아니 그러니까 개인 능력으로라도 나오면 되는데 개인 능력으로도 못 나와 지금.
오.
우리 우물안 개구리?
<laughs>
반대! 반대! Good! 확실한 건 우리가 전환이 좀 약하고
네, 그거 진짜 느리게 전환 진짜 느린 것 같아요.
두 번째로 keeping이 너무 약해.
아,
지켜주는 사람이 너무 적어. 그러니까 볼을 잡고 딱 지켜주다가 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
형, 그게 형인 것 같은데. <laughs>
나도 많이 지켜주는 편은 아닌데 그러니까 그게 전반적으로 11명이 돼야 되는데 거기서 조금씩 이게 나오는 거야.
우와. 아,
이거 승원이가 콜하고 받아주면 돼! 너무 쉽게 돌아 이건. 그러니까 우리 장점이 압박인데 압박이 안 돼. 압박이. 그치?
생각보다 압박이 줄어들었어요.
아니, 압박이 너무 안 돼. 체력 소모가 큰가 이 전술이?
다 내려. 근데 이게 원래
됐어 됐어. 해봐 해봐!
근데 이게 약간 다 한 번에 내려와서 한 번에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Good이야, good이야.
약간?
그치.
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.
그게 안 되지.
내려올 때 내려오는 사람만 내려오고.
분리가 심해, 분리가. 봐봐. 이거 너무 공간 많잖아. 발 뻗지 마! 발 뻗지 마! 이거 가! 민석 가!
아.
왜? 몇 번째가 아니라 지가 계속 들어가 놓고.
저런 사람 특인 것 같은데 보면.
아. 아. 아, 팔도 너무 안 만들었어. 분위기 전환이 필요해. 이런 거는 킥을 해줘야지. Good이야! 갔다! 됐다! 못 나와! Good!
이상하게 나오네.
그러니까 저렇게 지켜주는 사람이 적어, 우리는.
붙어줘야 되는데. 음.
그러니까 여기는 센터백들도 잡고 여유롭게 있다가 주잖아. 더 내려가지고.
네.
근데 우리도 잡고 여유롭게 주는데 압박 한번 빵 오면 약간 거기서 정신을 못 차려.
이거 한번 해볼만 한데.
다시 벌려줘! 벌려줘! 쉽게! 쉽게! 아니 저기서 왜 여기 주냐고.
아, 오늘
Good 수비! 원우 good 수비! 여기서 소리 지르면 들리냐?
다 들려요, 근데.
근데 왜 안 듣냐? <laughs> 한 절반은 안 듣는 거 같아. 됐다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듣고 안 듣고를 떠나서 다들 최선을 다하는데 그냥 좀 안 되는 거지 뭐 플레이가. 그렇지 않아?
그렇죠.
그리고 태진이도 미드 본 지 얼마 안 돼가지고
아직 적응을 못한 거 있는 것 같아요.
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변화를 줄 정도가 지금 안 되는 거야. 전환해! 사이드 있잖아! Good! 앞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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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이야 good이야! 태진이 태진이 good! 태진이 온다! 온다! 아 이런 거 원호 good!
아,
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가 살짝씩 안 되니까
다 틀어지는 것 같아.
다 틀어지는 거야. 방금 같은 것도 뒤에 그냥 주면 되잖아.
그렇죠. 어.
전환도 있어. 반대 윙백 올려줘.
여. <laughs>
나이스, 잘 지켰다. 그런 게 나오면 안 돼. Good이야.
됐다.
살려. 치고 가, 치고 가, 치고 가야 돼. Good. 전환해줘. 패스 좀만 강하게 하자. 그러니까 우리가 점유율 축구를 하려고 하는데 점유율을 다 뺏기니까 우리가 힘든 거야.
점유율 내주는 것 같은데 그냥 갖고 있다가.
윤당 good, 윤당 good! 다시 받아, 다시 받아!
Good이야. 왜? 파울이야.
지금 20분이요. 네.
5분 남았어. 근데 꼭 교체 안 할 거면서 아픈 체 하는 게 제일 싫어. 물론 나도 하지만 꼭 상대팀이 하면 싫은 거 있잖아.
약간 안 입고 웃고 싶어.
어. 다시 받아! 다시 받아! 수준이 지친 것 같은데. 알았어.
어.
사이드! 사이드! 아, 공격 작업이 하나도 안 돼.
아.
돌아! 뒤에 온다! 오, 위험했다.
아, 경모 형이 많이 내려온다.
오!
야이씨.
<laughs> Good이야!
오.
찔러봐! 자리 잡고 해! 자리 잡고 하자! 아, 전개 좋아. 근데 우리 팀에 내가 특징을 알았어.
어떤?
애무만 진짜 존나 해. 아, 근데 이게 내가 안 뛰니까 뭐라고 가야지. 안 뛰는 사람 모르잖아. 그 뛰었을 때 그 힘듦을.
그쵸.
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
와.
나와야지. 아, 윤다미 굿수비야!
근데 지금 쿼터당 평균 슛
슛이 제로야. 우리가.
4분이야 4분! 오!
뭐야, 씨발.
<laughs> 평균 슛이 한 3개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는 나와야 돼.
근데 네.
우리가? 두 개가 안 돼. 지금 키퍼가 잡은 게 몇 개 없어. 그러니까 여기서 잘 나와. 근데 마지막에 아 이거 먹었으면 너무 좋다.
거기서 끝.
밀어도 돼. 윙으로 밀어도 돼.
예? 근데 지금 딱 이게 다 중앙이 지금 다 비어 있으니까 뭔가 다 올라가 있는, 공격하는 사람은 진짜 공격만 하고.
뒤에 승원 잡아.
아우.
<laughs> 나이스 샷! 그러니까 우리가 다 같이 움직이고 다 같이 내려오고 올라오는 전술을 쓰는데 다 같이 안 움직여. 그게 제일 문제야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원래 애무하다가 뺏기면 진짜 위험한 게 많거든.
그쵸.
말하지 마! 방금은 파울이다, 야. 아니, 그러니까 근데 내가 볼 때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우리 팀이 그 약간 저 방금 노란 축구화나 이런 형광옷 옷 입은 애처럼 좀 드리블러가 한 명은 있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.
홍기. <laughs>
<laughs> 그치. 있어주면 좋은데.
와.
들어왔어?
안 들어갔어.
중거라!
막공.
뭐야 이거. 막공이야, 막공이야!